반갑습니다. 하다툴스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벽돌 종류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벽돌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냉가벽돌, 시멘트 벽돌이라고 부르는 벽돌이고요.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벽돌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손바닥만한 사이즈고요. 190mm고요. 길이가 폭은 90mm입니다. 두께는 55mm 정도가 나오는 냉가벽돌, 시멘트 벽돌입니다. 인테리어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고요. 욕실 리모델링이나 조적, 젠다이 작업을 할 때도 많이 활용합니다. 블럭입니다. 근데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는 4인치 블럭과 6인치 블럭이죠. 이 4인치 블럭과 6인치 블럭을 나누는 기준은 제품의 폭입니다. 제품의 폭이 4인치라서 이제 100mm고요. 6인치이기 때문에 150mm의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390mm로 길이는 동일합니다. 둘 다 390mm고요. 높이도 마찬가지로 190mm로 둘 다 동일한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90mm에 390mm 똑같은 높이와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190mm 높이에 390mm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다만 이 폭이 4인치 같은 경우에는 100mm, 5인치 같은 경우에는 150mm 이렇게 나뉘고요. 제일 많이 쓰는 건 담장이죠. 담장을 쌓거나 내부의 계단을 만들 때도 활용하고요. 인테리어용으로 이 바닥으로 눕혀서 이제 위에 상판을 얹어서 테이블 다리발 역할도 하는 경우들도 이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많이 활용하는 냉가벽돌과 4인치 블럭, 6인치 블럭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 블럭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네, 지금까지 하다툴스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